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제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아둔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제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날 활용해라. 이소라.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알았다. 록타이. 칼라소스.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이동 중. 칼라소스. 내가 필요한가? 송신바람. 신호 수신 중. 이동 중. 명령 대기 중. 칼라소스. 내가 필요한가? 알았다. 날 활용해라. 명령 대기 중. 사칼라타스. 신호 수신 중. 명령 입력. 명령 입력. 내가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신호 수신 중. 내가 필요한가? 복수를 위하여. 알았다. 너가술. 명령 입력. 이동 중. 너가술. 복수를 위하여. 명령 입력. 명령 입력. 송신바람. 이소라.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명령 입력. 명령 대기 중. 칼라소스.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내가 필요한가? 너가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입력. 명령 입력. 날 활용해라.
업그레이드 완료.
송신바람. 신호 수신 중. 명령 입력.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를 활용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송신바람.
업그레이드 완료.
복수를 위하여 실행 중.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갈락서스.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입력. 내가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칼라소스, 실행 중, 이동 중, 복수를 위하여. 날 활용해라. 알았다. 사칼라타스, 너가수. 내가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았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칼라소스, 너가술, 이소라, 럭타이, 이소라, 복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칼라소스, 칼라소스, 명령 대기 중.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칼라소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알았다. 알았다. 이동 중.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명령 입력.
내 목숨을 라이어에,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알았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미소라.
연구 완료.
송신바람. 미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칼라소스. 알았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가술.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신 중. 내가 돌아왔다. 미소라. 차원장 안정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록타이. 록타이.
업그레이드 완료.
미소라. 사칼라타스. 칼라소스. 나를 활용해라. 사칼라타스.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필요한가? 사칼라타스. 알았다. 날 활용해라. 사칼라타스. 칼라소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명령인가?
지하우스.
내가 필요한가?
지하우스.
느껴진다. 칼라소스.
이샤투. 이샤투.
내가 필요한가?
지하우스.
수신 중.
전투를 부른다. 전투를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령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필요한가?
지하우스. 이샤투.
중.
지하우스.
대기 중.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명령 대기 중.
전투카조 가우가
칼라소스
두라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가우가 네 가슴이
신호수신 중. 나가솔
두나 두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주지 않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칼라소스 사칼라타스. 내가 필요한가?
내 목숨을 존재가 느껴진다.
명령 대기
내 목숨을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나를 활용해라. 신호 수신 중. 알았다. 이동 중. 나갔소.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를 활용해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내 목숨을 라이어에 너의 존재가 내 목숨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필요한가? 내가 필요한가? 칼라소스 신호 수신 중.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명령 입력. 내가 필요한가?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날 활용해라.
차원장 안정화 완료.
날 활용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필요한가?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칼라소스 날 활용해라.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명령 대기 중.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명령 입력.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필요한가? 내가 필요한가?
두나 두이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명령 대기 중. 입력. 칼라소스
두나 두이
명령 입력.
두나 두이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내가 필요한가? 이소라. 칼라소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칼라소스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이동 중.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송신바람 명령 입력.
두라스
칼라소스
두나 두이
내 목숨을 라이어에. 도나 두이 도나 두이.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두라스.
내가 내 목숨을 라이어에. 사칼라타스 활용해라.
존재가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수신 중.
두라스.
명령 대기 중. 알았다.
너의 존재가
활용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수신 중. 활용해라. 수신 중. 대기 중.
두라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가슴.
내 목숨을 라이어에.
두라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가 필요한가? 내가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네 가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나 두이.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내가 필요한가?
너의 존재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 내가 필요한가?
이샤투.
명령 대기 중.
전투카조 가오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슴.
사칼라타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필요한가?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두라스.
내가 돌아왔다.
전투카조일 가오라.
업그레이드 완료.
가슴이 전투카조일 네 가슴이 가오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우리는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나 두이 전투카조일
명령 입력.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록타이 나가술.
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신호 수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지하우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전투가 날 부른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명령 대기 중.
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신호 수신 중. 내 목숨을 라이어에. 명령 대기 중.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칼라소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내가 필요한가? 록타이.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명령 대기 중. 날 활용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칼라소스. 칼라소스.
토라스.
송신바람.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날 활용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록타이. 사칼라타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내가 필요한가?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신호 수신 중. 내가 필요한가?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송신바람.
도나 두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카조.
송신바람. 명령 대기 중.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닌 카스니.
신호 수신 중. 송신바람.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카스의 뜻을 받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았다. 복수를 위하여. 이동 중. 록타이. 복수를 위하여. 알았다. 나가수. 복수를 위하여.
우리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토라스. 가오가. 토라스. 닌 카스니. 토라스. 가오가. 전투카조.
이샤투.
도나 두이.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용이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갈라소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필요한가?
도나 두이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네 가슴이
내 목숨을 라이어에 가오신 바람. 신호 수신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내가 필요한가? 갈라소스.
경계를 늦추지
수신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갈라소스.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